네, 목동 스카이하임 위치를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지금 초고층이죠. 이게 몇 층이죠? 지금?
저희가 지하 육 층부터 삼십칠 층까지 있습니다.
아,
평형대는 이십오 평부터 삼십사 평형이고요.
예, 예,
단지에서 지하, 지하로, 어, 저희가 오목교역 오 호선이 바로 연결이 돼서요.
예, 예. 아,
엘리베이터를 내 집 앞에서 타고 바로 지하로 내려가시면 전철역인 거죠.
아, 밖으로 나가서 역까지 갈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연결되는 단지. 오, 진짜 가치가 남다르겠네요.
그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고요.
예, 예,
피트니스 센터나 그린 퍼팅이라든지 뭐 실내 골프장, 어, 그리고 중앙공원이 또 따로 위치하고 있어서요.
예, 예, 예.
커피숍이라든지 이제 나와서 이제 아이들하고 뭐 가족분들하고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.
어, 어, 예,
저희 단지 안에 또 복합 문화센터라고 해서 팔 층 건물이 기부 체납으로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뭐 문화센터 또한 단지 안에서 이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
예, 예,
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목동 자체는 학군이나 또 여러 가지로 주상복합들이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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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입주가 저희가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, 예, 저희 트리플 이 세 개 동이 브릿지로 연결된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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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브릿지 여기를 지금 연결되어 있네요.
네, 맞습니다.
예, 예, 예,
이십일 층, 이십이 층이 브릿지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완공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어떤 목동의 랜드마크보다도,
예. 어, 확 눈에 띄겠네요. 또 건물이 초고층이고 또 이렇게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는 건물 구조다 보니까 외부에서 봐서도 와, 되게 좋은 곳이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만큼 아주 스케일이 크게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가장
게다가 희소성도 굉장히 좋고요. 예? 그리고 저기 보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군이 좋다고 하신 만큼 저기 목운중학교, 목운초등학교, 목동초등학교가 예, 예, 바로 다 근처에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통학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학군도 굉장히 좋고, 주변 여기 지금 보면은 또 한강뷰가 또 보이는 그런 그 조망, 한강, 한강 조망권 자, 그 동도 있잖아요.
목동초등학교, 목동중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. 저희가 초고층이다 보니까요.
네, 예,
총 여덟 개 라인 중에서 한강뷰가 나오는 쪽이 있고요.
예, 예,
그리고 보시다시피 안양천이라고 해서요.
예,
저희 그 뷰가 또 따로 나오는 곳이 있고, 그 모델하우스는 오목교 역세권에서 불과 멀지 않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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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차량으로 오셔도 주차가 편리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말 통해서 오셔도 되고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.
예. 아, 아, 저도 차를 끌고 왔는데 여기 앞에 주차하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발레 파킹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가지고 구경 한번 해보시길, 어, 추천드립니다.
네, 맞습니다.
이게 문화센터 복합건물 팔 층 들어가고.
여기가 지금 문화센터 건물, 이렇게 앞에 문화센터 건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생활 여건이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여기가 건물과 건물이 연결되는 통, 통, 통로, 통로 내부의 모습이죠. 그냥 통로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여가 이렇게 뭔가 관광을 하시듯이 입주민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운동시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. 농구장도 있고 테니스나 배드민턴 칠 수 있는,
퍼팅그린.
어, 여기 퍼팅, 골프를 칠 수 있는 야외에서 되게 진짜 고급스러운 단지답게.
이 방향이 오목교역.
아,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, 이 방향이 이제 오목교역을, 오목교역 쪽으로 돼 있는 방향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상가.
아, 저희 상가가 연면적 이십만 평 규모로 들어가서요.
예. 아, 여기 위에 이렇게 공원까지 마련이 돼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쵸?
그래서 저희 그 호실은 삼 층부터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어,
일, 이 층은 이제 상가가 말씀드린 것처럼 연면적 이십만 평이기에 단지 내에서도 뭐 대형 마트를 이용하시던 뭐 한식, 중식, 일식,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대형 브랜드들이 입점할 시에는 이 단지 안에서 모든 게 운동부터 시작해서 복합 문화센터도 저희 단지 안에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요.
어, 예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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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원스톱으로 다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죠.
어.
외부에서 봤을 때 여기는 강남 다음으로 학군.